이십팔 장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전반부는 야곱이 집을 떠나게 된 이유가 서술되어 있고 후반부는 야곱의 영적 각성 이야기가 상세하게 그려지고 있습니다. 앞부분의 이야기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야곱이 자신의 신부감을 얻기 위해 밧단 아람으로 향합니다. 그가 떠나는 실제 이유는 쌍둥이 형 에서가 야곱을 죽이려고 결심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성경은 에서의 결혼을 세 번이나 언급하면서 불편한 심기를 드러내고 야곱의 도, 도피에 다른 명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에서의 결혼은 이십육 장과 이십칠 장과 이십팔 장에 걸쳐 연속적으로 거론됩니다. 이십육 장과 이십칠 장에서는 며느리들을 헷 족속의 딸이라 표현하고 이십팔 장에서는 여러 번 가나안의 딸들이라 부릅니다. 이 가나안의 딸들은 이십육 장에서 이삭과 리브가에게 근심이 되었다 하였고 이십칠 장에서 리브가는 헷사람의 딸들로 인하여 내 삶이 싫어졌다 말합니다. 이십팔 장에서 에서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이 자신의 아버지를 기쁘게 하지 못함을 보게 되고, 어, 야곱에게 권면하는 아버지의 말을 들으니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 합니다. 결국 에서도 아버지를 위해 이삭의 형, 어, 이스마엘의 딸과 결혼하게 됩니다. 가나안 사람의 딸들과의 결혼에 대하여 계속 부정적으로, 부정적인 인상을 제공하는 것은 어떤 신학적인 의도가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창세기 처음 독자들이 처해 있던 삶의 자리가 이방인과의 혼인으로, 음, 혼인을 경계해야 할 만큼 자폰으로 인하여 생기는 문제들이 공동체의 정체성에 큰 위협으로 작용했기 때문입니다. 종래혼은 고대 사회의 일반적인 특징이기도 했지만 이스라엘의 정체성과 독특성을 보존하고 자신의 순숙성을 유지하기 위해 애쓰고 노력한 흔적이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의 경우도 이삭의 아내를 얻기 위하여 자신의 충복을 고향으로 보냈고 지금 야곱을 외가로 떠나 보내는 명분도 아내를 얻기 위함입니다. 이렇게 야곱의 여행길은 생사의 문제에서 신부감을 얻기 위한 그런 여행으로 대체됩니다. 아이러니한 것은 이삭의 아내를 얻을 때를 생각해보면 아브라함이 자신이 떠나온 땅으로 이삭을 절대 데려가지 말 것을 맹세하게 했는데 야곱은 아브라함이 떠나온 그 땅으로 다시 들어가게 됩니다. 리브가의 계략과 야곱의 탐욕이 이 화를 자초하였는데 집을 떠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만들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이렇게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밀려납니다. 약속의 땅에서 쫓겨나 이방인으로서의 세월을 살아가게 됩니다. 야곱의 도피행은 이렇게 불확실한 미래 속으로 던져지는데 마치 고향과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는 아브라함의 모습과 비슷한 듯하나 그러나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랐던 그 여정과는 사뭇 달라 보입니다. 이후야 어찌되었든지 야곱을 축복하여 보내는 이삭의 말들을 보면 아브라함에게서 이삭에게로 이어진 그 믿음의 계보가 사실상 야곱에게로 계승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제 야곱은 명실공히 언약의 상속자가 됩니다. 얼만큼 갔을까요? 십일 절에서 한 곳에 이르러서는 해가 진지라 하였습니다. 브엘세바에서 지금 야곱의 걸음이 멈춘 루스까지 지도를 보니까 어림잡아 백 킬로미터는 되어 보입니다. 지금 야곱의 여행길에서 야곱이 말이나 낙타를 타고 간 것이 아니라 왠지 걸어갔을 것 같은 분위기인데 그랬더라면 적어도 이, 삼 일은 걸었을 것입니다. 그 시간들 속에서 야곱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 죄책감은 들었을까? 자신의 목적을 이루었으니 괜찮다 하였을까? 홀로 걷는 그 걸음의 무게가 과연 얼마만큼일까? 여행의 명분은 결혼이나 생존하고자 떠나는 그의 마음은 어땠을까? 자신이 탐하던 장자권과 장자의 축복을 속임수로 갈취하며 손에 다 쥐었는데 지금 이 걸음은 그의 인생에서 과연 어떤 의미가 될까? 그토록 밀착되었던 어머니 리브가와 생이별을 하고 약속의 땅에서 쫓겨나 돌아갈 기약이 없는 아버지의 집은 점점 더 멀어져 갑니다. 그 걸음이 한 곳에 이르고 해가 집니다. 해가 지다라고 하는 표현이 꼭 야곱의 현재 실존을 그대로 드러나는 거, 드러내는 것 같습니다. 해가 진 그곳이 아무것도 없는 들판이라서 그랬는지 아니면 마땅히 묵을 곳을 얻지 못했는지는 알 수 없으나 야곱은 노숙을 해야 하는 형편이, 형편이 되었습니다. 들에서 사냥을 좋아했던 에서라면 모를까 장막에 거하기를 좋아했던 야곱이 들에서 노숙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생애 처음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돌 하나 가져다가 베개를 삼은 것을 보면 그냥 맨 땅에 둘어 누운 것 같습니다. 길이 고단했는지 그 형편없는 장소에서 잠이 듭니다. 영혼의 깊은 밤을 지나듯 돌 하나 베고 자는 야곱의 모습은 참으로 쓸쓸해 보입니다. 야곱은 이상한 꿈을 꿉니다. 땅과 하늘을 이은 사다리와 그 위를 오르락 내리락 하는 사자들을 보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과 조우합니다.
야곱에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다름 아닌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하셨던 동일한 약속의 말씀, 복의 말씀입니다. 지난 주일에 하나님이 주시는 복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았는데 드디어 야곱에게도 아브라함과 이삭에게로 이어졌던 그 축복의 말씀이 동일하게 선언되었습니다. 땅과 자손에 대한 축복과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는 말씀입니다. 이십칠 장에서 이삭이 야곱에게 했던 장자의 축복과는 그 결이 매우 다릅니다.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그리고 그의 자손들에게 복을 주시는 뜻과 계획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어서 하나님의 말씀은 더 이어집니다. 어디로 가든지 야곱과 함께 할 것이며 약속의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라. 엉켜있던 실타래가 하나님의 손에서 풀어지고 있는 순간입니다. 복을 받기 위해 잘 살아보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던 못된 야곱에게 언감생심, 어찌 이런 복을 하나님께 받을 수 있습니까? 그러나 그 복이 그 가당치 않은 야곱에게 선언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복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흘러갑니다. 야곱에게 임한 이 복음은 그의 영혼이 이기적인 사랑을 다 벗어버릴 때까지 결코 그냥 내버려두지 않을 것입니다. 그의 일신의 안위와 이 땅에서의 번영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기쁘신 뜻과 그 영광을 위해서 그와 그 자손으로 인하여 모든 족속이 하나님의 복을 얻을 때까지 야곱에게 임하기 시작한 하나님의 통치는 그의 인생의 끝까지 함께 하시며 끊임없이 그를 각성케 하실 것입니다. 밤 하늘을 마주하며 드러누운 텅 빈 들판에서 야곱은 자기의 세상에서 철저하게 소외되었습니다. 그의 모든 방어 기제가 풀어지고 영혼은 벌거벗겨집니다. 그때 복음이 그에게 다가간 것입니다. 야곱이 하나님을 찾기도 전에 하나님이 먼저 그를 찾아오셨습니다. 홀로 있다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 함께 계심을 깨닫고 야곱은 두려움을 경험합니다. 인간은 두려워하는 대상을 섬기게 되어 있습니다. 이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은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으로 이어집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삶의 방향을 설정하고 삶의, 삶을 영위하는 방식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데, 하나님을 두려워함은 세상의 질서가 아닌 하늘의 질서를 따라갈 수밖에 없도록 이끌어가기 때문입니다. 이 두려움이 야곱을 곧바로 하나님을 향하는, 향한 예배로 이끌어갔습니다.
지금까지 야곱의 삶에서는 하나님께 복을 받을 만한, 칭찬받을 만한, 못 하나 그럴싸하게 내보일 만한 기록이 하나도 없습니다. 도리어 질책을 받아도 마땅한 야곱입니다. 그런 그에게 하나님은 먼저 그냥 찾아오셨습니다. 자기 손으로 복을 쟁취하고자 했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 구했던 야곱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의 삶은 초반부터 엉켜버렸습니다. 뒤에는 굶주린 사자가 있고 앞으로는 불안하고 불투명하기 없는 그러한 길이 되어버렸는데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는 뒤로 갈 수는 없습니다. 낯선 곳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에게 기대하지 못했던 그야말로 뜻밖의 선물이 지금 주어지고 있습니다. 야곱이 가장 낮아진 곳, 해가 진 그 빈들에서 말입니다. 해가 진 이 빈들은 우리에게 은혜의 자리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인생이지 않습니까? 이유 불문하고 누구나 그리고 언제나 해가 진 빈들은 찾아오게 마련입니다. 빛이 사라지고 어둠이 내리는 그 빈들에서 돌 하나 베개 삼고 땅에 드러누워 온몸으로 맞이하는 차가움과 그리고 낯선 장소로 추방된 외로움과 두려움 속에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십니다. 지치고 고달픈 그곳에 무기력과 불안이 겉옷이 되는 우리의 빈들에 항상 먼저 찾아오시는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그냥 오십니다. 이를 신학적으로는 선행적 은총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늘 먼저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따라 행하시는 분이기에 비록 초라한 우리의 실존일지라도 그것을 뚫고 비열한 우리의 삶을 전복시키시려 우리에게 오십니다. 삶의 신비는 이와 같이 우리가 낯선 장소에 추방되었을 때 하나님을 가장 풍성하게 경험한다는 데 있습니다. 야곱은 드디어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만납니다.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곳에서 자신의 모든 것이 무장해제된 상태 속에서 약속의 땅에서 쫓겨나고 날이 저물고 몸 하나 의탁할 수 없는 그 빈들에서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만났습니다. 야곱의 울퉁불퉁한 현실을 깨뜨리고 하나님이 들어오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야곱은 깨어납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야곱의 여행은 달라집니다. 야곱의 여행은 더 이상 도망자의 길이 아니요, 단순히 신부감을 찾기 위한 길도 아닙니다. 이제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을 이루는 그러한 신앙의 순례길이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의 찾아오심에 야곱은 응답을 합니다. 자신이 베었던 돌을 하나님과 만난 기념석으로 세우고 자신이 누웠던 자리를 베델이라 이름합니다. 어느 무명했던 곳이 이제는 신앙의 역사에서 중요한 장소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야곱의 중요한 고백이 나옵니다. 이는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나, 하늘의 문이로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서 하나님을 만난 곳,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집이라 말합니다. 하나님과 만남으로 인하여 그가 각성된 곳, 그것이 바로 하늘의 문이 열리는 곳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집이라 함은 풍수적, 풍수지리적으로 영험, 영험할 것 같은 그런 곳이 아닙니다. 근사하게 지어놓은 어떠한 특정한 장소의 그런 건물도 아닙니다. 야곱에 의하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조우하는 바로 그 자리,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각성된 그곳이 하나님의 집이 되고 하늘의 문이 열리는 곳이 될 수 있습니다. 비록 그곳이 초라한 빈들이라 할지라도. 야곱은 서원을 합니다. 하나님의 찾아오심에 대한 그의 응답, 서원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서원마저도 야곱답게 하는구나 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참으로 인간적입니다. 돌에 기름을 부으며 제의적인 응답을 하고 신앙적인 맹세를 하는 엄숙한 순간에도 야곱은 야곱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친히 복의 말씀을 선언하시고 이미 중요한 약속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반신반의하듯이 야곱의 서원은 조건부입니다. 만일 이렇게 저렇게 해주신다면 하면서 자신의 맹세를 합니다. 자신의 안전을 책임져 주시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챙겨주시고 다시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해달라 조건을 내겁니다. 그 조건의 내용은 순전히 자신의 현세적이고 물질적인 이익을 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자기 나름대로 하나님을 어떻게 섬길 것이라 하는 것을 보면 야곱은 이전의 야곱은 아니, 아닙니다. 그 중에서도 자신의 소유를 일부러 드리겠다는 맹세를 하는데 이 부분은 정말이지 야곱답지는 않습니다. 자신의 소유는 고사하고 남의 것을 탐하여 취했던 야곱입니다. 그런데 지금 야곱은 자신의 것을 내어 드리겠다 말합니다. 비록 일부이기는 하지만 자신의 소유를 걸고 하나님께 거래하는 야곱은 상당한 변화를 겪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야곱스러운 조건의 서약에 하나님은 개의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계획은 친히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것이고 본격적으로 하나님과 동행하기 시작한 야곱은 이제 이전의 야곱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한 해를 돌아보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감사하는 그러한 절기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떠한 감사의 제목들이 있으십니까? 오늘 야곱의 이야기를 비춰보면 우리의 중요한 감사의 제목 중 하나는 언제나 먼저 그냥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날이 저물고 빈들에 홀로 있을 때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먼저 오셨습니다. 우리가 알든지 모르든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끊임없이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을 먼저 두드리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감사의 시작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혹시 해가 진 빈들에서 어두움과 밤의 차가움을 홀로 견디고 계시고, 계십니까? 그곳에 분명 하나님이 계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해가 진 그 빈들에서 여러분을 붙들고 계실 것입니다. 당장 나에게 경험되는 것들이 어두움과 차가움과 외로움과 불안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으로 인하여 우리의 온 존재와 삶은 건재하게 지켜질 것이며 도리어 해가 진 그 빈들에서 우리의 존재와 삶은 우리의 자아를 넘어서고 우리의 존재를 가로지르는 하늘의 힘이 길러질 것입니다. 이 또한 우리의 감사가 될 것입니다. 야곱은 하나님께 자신의 모습대로 응답을 합니다. 야곱의 생애에서 매우 중요한 장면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인정했을 뿐만이 아니라 자신의 방식대로 하나님께 응답을 하는데 이는 자신을 넘어서는 그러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우리의 응답도 이 야곱 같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한 응답이 야곱의 경우처럼 여러 가지가 있을 것인데 우리도 우리의 여러 모양대로 특별히 우리의 악한 본성을 가로지르고 넘어서는 그 무엇으로 하나님께 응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추수감사절을 보내는 우리의 감사가 우리의 존재를 넘어서는 그러한 영적 상승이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해가 진 우리의 빈들로 우리를 먼저 찾아오시는 하나님, 그곳에서 만난 주님으로 인하여 우리의 연약함이 옷을 벗으며 우리의 죄악이 힘을 잃어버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되심을 온전하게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인하여 채워지지 않는 우리의 욕심이 산산조각 나게 하시고 비열한 마음이 교정되어지며 비뚤어진 생각이 무너지게 하옵소서. 오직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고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사 의와 거룩함을 따르게 하옵소서.
각 가정마다 감사의 고백과 찬미의 제사가 드려지게 하시고 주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 속에서 우리 자신을 넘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사회와 경제의 구조가 양극화가 점점 심해지고 연약한 자들의 고통은 많아집니다. 함께 살기를 추구하고 이 땅의 고통에 참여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더 많아짐으로 인하여 세상에 희망이 있게 하옵소서. 먼저 우리를 부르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